구원의 말씀.
말씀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게 무엇인가? 말씀이 이 시대 청년들에게 요구하는 바가 무엇인가? 그거를 따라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다니엘이요, 귀족 출신, 똑똑하고 잘났었어. 근데 하루아침에 나라가 망한 거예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이스라엘 왕이었던 여호야김을 포로로 끌고 갈 때 다니엘이 포로로 같이 끌려갑니다. 그리고 느부갓네살 왕에서 벨사살, 다리오, 고레스 원년까지 왕이 4번 바뀌어요. 왕만 4번 바뀌 아니라 중간에 나라가 바뀌어요. 바벨론에서 페르시아 제국으로 제국이 바뀝니다. 근데 그 4번 동안 다니엘은 총리예요. 대단하죠. 왜냐면 여러분, 정권이 바뀌면요, 정권에 맞는 인사를 채용합니다. 그래서 정권이 여러 번 바뀌는데 고위직을 계속 유지한다. 그 사람은 진짜 능력이 대단한 사람이에요. 능력만 대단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진짜 어려운 걸 다니엘이 했는데 다니엘은 어떻게 시대가 바뀌고 나라가 바뀌는 중에도 그 영향력을, 그 엄청난 고위직 그걸 유지하냐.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으니까, 똑똑하니까. 여러분, 근데 왜 다니엘이 음식을 안 먹었을까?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왜냐면요, 고대 근동에서 음식은요, 단순한 음식이 아닙니다. 특별히 왕의 음식은요, 종교의 일부입니다. 왕의 식탁에 오르기 전에요, 제사 드려요. 우상숭배합니다. 그리고 그거 나눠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의 음식을 하사받았다는 건요, 그 종교에 참여했던 음식들이라는 거예요. 그걸로 나를 더럽히지 않겠다는 결단이었겠죠. 그리고 유대 율법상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돼지 이런 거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바벨론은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내 신앙의 정체성을 지키겠다. 내가 유대 율법 안에 하나님이 정확하게 금기하신 것도 내가 지키겠다. 그런 결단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음식을 안 먹겠다는 건 단순히 식단 조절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앞에서 신앙 정을 지키겠다는 결단을 한 거죠. 여러분, 다니엘 몇 살이었을까? 당시 고대 근동의 교육을 보통 13살에 시작했습니다. 유대 소년들을 잡아다가 공부를 시킨 거예요. 얘네를 공부시켜서 공부가 돼서 아웃풋이 잘 나오면 쓰려고. 그쯤에서 다니엘에겐 3년이 허락됐어요. 3년 동안요, 갈대아 사람의 언어와 문자를 배워야 되는 거예요. 언어와 문자만 배웠겠습니까? 그걸 통해서 바벨론의 학문을 배우는 시간이었어요. 여러분, 3년 동안요, 다니엘은요, 진짜 죽어라 고생해야 돼요. 왜냐하면 끌려왔잖아요. 포로잖아요. 3년 동안 좋은 음식 먹여가면서 좋은 선생 붙였겠죠? 잘 가르쳤어. 근데 아웃풋이 안 나와. 그럼 어떻게 되게요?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은요, 엄청 잔인하고 포악한 왕이었어요. 야, 내가 이렇게 인풋을 넣었는데, 내가 이렇게 좋은 거 먹여가면서 공부를 시켰는데 결과가 안 나와? 포로 출신이에요. 다니엘이 그거 몰랐을까요? 너무 어려가지고 말씀이 제일 중요합니다. 신앙이 제일 중요합니다. 공부보다요, 저는 이 신앙 정체성 지킬 거예요. 그런 거예요. 자기가 자기 생존을 위해 3년 동안 최선을 다해 수고해야 된다는 걸 알았을 거예요. 그러나 자기 생존보다 하나님 앞에 말씀 지키는 게 중요했던 거예요. 여러분, 다니엘은 이미 창씨 개명을 당합니다. 다니엘은 벨드사살, 하나냐는 하드락, 미사엘은 메삭, 아사랴는 아벳느고 이름이 바뀌어요. 다니엘의 이름 뜻은 뭐냐면요, 하나님은 나의 심판자라는 뜻이에요. 벨드사살은 벨의 왕자라는 뜻이에요. 하나냐는요, 여호와의 총애하는 자예요. 이름이 사드락, 태양신에게서 빛을 받았다. 바벨론의 신의 이름으로 이름을 바꾸는 거예요. 미사엘, 누가 하나님과 같으랴? 메삭은 누가 사크 여신과 같으랴? 아사랴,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시다. 아벳느고, 불의 종, 느고의 신실한 종. 그러니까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유대식의 이 하나님의 신앙을 나타내는 이름을요, 완전히 바벨론 신의 찬양하는 이름으로 바꿔놓은 거예요.
근데 왜 창씨 개명은 반대 안 해? 다니엘이. 이름은 받아들여요. 근데 왜 음식만 거절해요? 이게 잠깐 열흘 동안만 채식한 거예요? 평생 그 공부하는 시간 동안 채식한 거예요. 그 음식 먹지 않겠다고. 다니엘은요, 네가 나를 어떻게 부르던, 네가 나를 이 바벨론의 신의 이름으로 부르든 어떤 정체성으로 부르든 그게 중요하지 않다. 네가 나를 어떻게 부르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 가운데 내 중심을 하나님 말씀 앞에 굴복시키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걸 알았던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하는지를 통제를 못해요. 여러분, 눈앞에선 그렇게 하지 마 할 수 있지만 뒤돌아서 그 사람이 나 욕하는 거 통제 못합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세상이 어떻게 나를 부르는지가 내 정체성이 되지 않아요. 세상은요, 온갖 것으로 우리를 정의합니다. 근데요, 세상이 뭐라고 우리를 부르든 그게 우리 정체성이 아닌 거예요. 이 다니엘은 심지어 거짓 이방 신의 이름으로 불렸어요. 근데 다니엘은 그건 내 정체성 아니야. 내 정체성은 뭐냐? 내 중심이 하나님의 다스림에 순복하냐? 그건 내가 할 수 있거든. 그건 나의 컨트롤의 영역이거든요. 그건 내가 통제할 수 있거든요. 그게 진짜 내가 누구인지를 알았다는 거예요, 다니엘이. 그게 진짜 내 정체성이구나. 우리는 거꾸로예요. 세상이 나를 뭐라고 말하는지 엄청 신경 씁니다. 쟤가 나를 뭐라 그랬지? 주변에서 나를 뭐라고 하지? 세상은 나를 뭐라고 하지? 내가 이렇게 하면 세상은 나를 어떻게 볼까? 그걸 나의 정체성 삼으려고 하고 그걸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세상은 이거 하면 안 된다 그랬어. 이거 하면 좋다 그랬어. 누구한테 안 좋은 소리 한번 들으면요, 밤에 잠을 못 자요. 억울해서, 분해서. 그래놓고는요, 우리 중심에 하나님 다스림에서 다 거절합니다. 우리는 다 타협해. 내면으로는 다 타협해버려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주는 어떤 이런 것들 엄청 신경 씁니다. 세상이 주입하는 이데올로기, 세상이 주는 가스라이팅은요, 중심이 완전히 넘어가 버려요. 공중파뿐 아니라 유튜브, 인스타, 각종 매체를 통해 쏟아지는 거짓 메시지들. 그거는 나를 위한 것 같지만 절대 나를 위한 메시지가 아니에요. 그 가스라이팅에 막 다 조정당해. 세상이 이거 중요하다는데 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여러분, 그런 생각 우리가 한다는 거예요. 명품 없으면 패배자 같아. 연봉 이상 안 되면 실패자 같아. 살도 찌면 안 돼. 눈도 막 커야 돼. 피부도 좋아야 돼. 외형적인 것부터 가치관까지 보면서 비교하고 자존감 낮아서 괴로워합니다. 맨날 스마트 쳐다보고 있는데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멋지고 잘났어. 내 하루하루는 비루하고 침울한데 우리는요, 주눅 들고 비참해합니다. 근데 여러분, 다니엘은요, 왕족 출신이었어요. 귀족이었어요. 잘생기고 신체 멀쩡했어요. 그런 애들만, 똑똑한 애들만 데다가 교육시킨 거예요. 유대에서 탁월한 사람으로 뽑혀온 거예요. 근데 나라가 망해서 하루아침에 포로가 됐네. 하루아침에 노예가 됐네. 지금은 잠깐 대접을 받지만 내가 여기서 3년 실패하면 어디로 날아갈지 모르는 인생이에요. 다니엘은요, 나를 귀족으로 여기든 나를 포로로 여기든 내가 종인지 내가 고관인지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어요. 세상이 좀 인정해주면 콧대 높아지고 너 좀 못하네 무시하고 하면요, 완전히 무너지는 그런 정체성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요, 세상의 거짓 메시지에 이제 귀를 닫아야 돼. 세상의 가스라이팅에 꿈뻑 넘어가면서 말씀 중심을 다 타협해서, 여러분, 우리가 쇼츠 막 1시간씩 보잖아요. 쇼츠 보다 보면 1시간 지나잖아요. 그 말인즉슨 쇼츠 몇 개 봤다는 거예요? 쇼츠 보다 1시간 가면 쇼츠 몇 개 봤다는 거예요? 5초밖에 안 보는 거 있잖아요. 넘기잖아요. 수백 개 봤다는 거예요. 수백 개. 기억나는 거 없죠. 저장은 해놓죠. 어디서 저장했는지 기억도 안 나. 다시 찾아야 돼. 수백 개 영상 중에.
여러분, 이게요, 쇼츠를 보는 게 내가 원하고 좋아하고 재밌는 컨텐츠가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불확실, 확률 때문에 중독성이 더 강하다고 합니다. 숏폼을 볼 때요, 중독 회로가 과활성화돼서 전두엽의 기능, 중요한 기능이요, 판단력, 생각하는 기능 이런 게 다 떨어지는 거예요. 도파민의 뇌를 저리고 있는 거예요. 긴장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은 뭐라고 말합니까? 스마트폰 탈출 솔루션. 제가 인터넷 찾아봤어요. 스마트폰 어떻게 하면 청년들 안 할 수 있나 찾아봤어요. 솔루션이 뭐냐면 새장에 가두라는 거예요. 핸드폰을. 새 장? 새 장이 진짜 새 장. 집에 새를 안 키우는데 새 장을 사래. 걸어놓으래. 핸드폰을 거기 놓고 닫아놓으래. 그럼 이 수백만 원짜리 사가지고, 핸드폰 수백만 원, 이 비싼 거 사가지고 수십만 원짜리 사가지고 하나님이 아담에게 <laughs> 만물을 다스리라고 하셨는데 우리가 만물을 우리 손가락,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손가락 하나 다스리지 못해가지고 스마트폰을 새장 안에 넣어야 되는 게 우리 현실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요, 우리 본능을 하나님 앞에서 다스림 받기 원합니다. 아멘. 청년의 지혜는 거기서 나옵니다. 청년의 시작은요, 우리의 삶의 시작은요, 우리의 본능을 주님 앞에 놔야 됩니다. 다니엘의 지혜가 거기서 시작됐어요. 자기 중심을, 본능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놨어요. 하나님의 말씀의 다스림을 받았어요. 거기서부터 다니엘의 지혜로운 삶이 시작됩니다.